포항 스틸러스 기성용입니다. 어, 일단 포항 스틸러스 입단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포항 스틸러스 기성용입니다. 어, 일단 포항 스틸러스 입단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또 좋은 선수들과 또 좋은 감독님과 함께 남은 시즌 어, 멋진 목표와 또 멋진 꿈을 가지고 어, 도전하려고 어, 여기 왔습니다. 항상 팬분들이 많은 응원 보내주실 거라 믿고 있고요. 저 역시도 어, 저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해서 팀원들과 함께 올 시즌 어, 꼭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잘하겠습니다.